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주방살림 미요기입니다. 채소 손질 매번 번거롭고 힘들죠? 그 중에서도 저는 깍둑썰기가 제일 귀찮더라고요. 편 썰고 채 썰고 또 한 번 더, 총 세 번을 썰어야 하잖아요. 그런데 풀스타 다지기 사용하면서 정말 편해졌어요. 전동 제품들도 있지만 사용하기에 너무 거창하고 번거롭고 설거지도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이 제품이 딱 좋더라고요. 재료를 눌러서 칼날을 통과시켜 자르는 구조이고요. 칼날 사이즈는 두 가지예요. 작은 건 가로 세로 육 밀리미터, 큰 건 가로 세로 일 점 삼 센티미터. 원하는 칼날을 끼우고 잠금해준 다음 채소를 올려서 누르면 용기에 바로바로 담겨요. 따로 담아둘 필요가 없으니 이런 부분이 참 편하더라고요. 호박, 양파, 당근, 감자 각 한 개씩 담을 수 있는 분량입니다. 저는 볶음밥 할 때나 아이 반찬 만들 때는 주로 작은 칼날을 쓰고 카레, 국, 찌개에 넣을 재료들은 큰 사이즈를 쓰고 있어요. 부스러기 없이 단면이 깔끔하게 잘 잘리고요. 두부, 버섯, 햄 같은 부드러운 재료들은 한 손으로 눌러도 될 정도로 자르기 쉬워요. 단점은 단단한 채소들은 생각보다 누르는 힘이 많이 필요하고 뚜껑 닫히는 소리가 조금 크다는 점이에요. 너무 두껍게 썰거나 칼날을 꽉 채우면 누를 때 힘든데 귀찮더라도 적은 양을 올리면 힘들이지 않고 쉽게 자를 수 있어요. 그리고 껍질째 자르는 채소들은 잘 안 잘리더라고요. 토마토처럼 무른 채소인데 껍질까지 있으면 칼날을 통과하지 못하고 끼어버린다는 거 참 아쉬운 부분이에요. 그래서 깍둑 써는 쉬라즈 샐러드 만들 때는 되는 재료 안 되는 재료가 섞여 있어 오히려 번거롭고 불편해서 칼로 썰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제면 칼날과 리본형 칼날도 있는데 저는 이 칼날들은 거의 안 쓰고 있어요. 보통 채처럼 가늘지 않고 널쩍한 모양이라 요리 활용도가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도 채소면을 만들 수 있어서 다이어트 요리들, 오이 콩국수나 당근 라페 등등 만들 때 좋을 것 같아요. 리본형 칼날은 더 널쩍하게 썰리는데요. 널쩍한 호박을 어떻게 먹을까 생각하다가 전을 부쳐봤는데 모양도 식감도 좋았어요. 두 겹 삼 겹으로 구워져서 씹는 식감이 훨씬 풍부하더라고요. 세척은 간편해요. 분리해서 전용 스크래퍼로 채소들을 긁어내고 브러쉬로 칼날 구석구석 깨끗하게 씻을 수 있어요. 풀스타는 초기에 사용법이 어색할 수 있지만 쓰면 쓸수록 노하우가 쌓여서 자꾸만 손이 가는 주방 애정템, 주방 꿀템이에요.